이제는 저희 마동석 형님 라인입니다. 동석이 형 라인이에요. 티비 쪽에서는 마동석 형님이 하시고, 아, 저요!
오.
어, 광고주는 너무 말이 많은데요?
스위티요 널 닮은 널담 널담 브라우니.
음. 아, 이거 맥주 확 생각나네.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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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형돈의 제목없음 티비 냠냠!
접점 광!
오늘은 과한 광고! 구독자분의 심리를 배려하지 않고 노골적인 광고를 하는 시간입니다.
노골적인 광고.
예. 근데 보시면 구독자분들한테 이득이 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벤트 기간 아니고 정가로 빨아먹는다? 남는 것도 없잖아요.
정가 광고는 받지 않겠다.
받죠. 받지만 지금처럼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할인 혜택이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광고들은 우린 노골적으로 빨아준다, 광고한다.
받지만 네.
이제는 저희 마동석 형님 라인입니다. 동석이 형 라인이에요.
어, 왜요?
동석이 형님이 광고하시는 거를 티비 쪽에서는 마동석 형님이 하시고 유튜브 쪽에서는 저희가, 예, 저희 동석이 형님이 광고하고 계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오늘 이렇게 광고를 주셨습니다.
오. 아, 진짜요? 아하. 알리익스프레스.
앞에 여러 가지 지금 제품들이 깔려 있죠.
네. 화끈한 세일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자, 유월 십칠일부터 이십삼일까지 K-베뉴를 어, 시작을 합니다. 어, 알리익스프레스 모바일 어플에서 구입 가능한 한국 제품들을 국내에서 빠르게 배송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거는 외워서 하는 것보다는 광고주분들이 주신 거를 정확하게 소화해내는 게 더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아, 그냥 못 외워서 그런 거 아니고요? 이게 또 중국에서 넘어오는 물건들이 아니라,
국내에서 제조된 상품들을 일 일에서 오 일 사이에 빠르게 배송을 해준다는 거, 그리고 아주 큰 할인 혜택을 볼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만한 브랜드들은 대다수가 입점되어 있으니 이왕이면 같은 값이면 다홍치마라. 아, 저요! 어, 광고주는 너무 말이 많은데요. 아, 한번 광고주에게 한번 소리 한번 쳐봤습니다.
어, 그건 굉장한 그 패키지인데요?
아, 왜냐면 지금 자기 거 해주고 있는데 자꾸 해방 놓잖아요.
네.
예.
음, 어, 깜짝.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월 썸머세일 유월 십칠일부터 유월 이십삼일까지 K-베뉴. 그렇다면 저희가 어, K-베뉴의 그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저희가 좀 몇 가지를 세팅을 해봤어요.
네. 네.
아, 이거 뭐, 뭐부터 먹지?
일단 과일은 좀 뒤에 먹고 단 걸 좀 뒤로 가죠.
근데 많은 의사분들이 얘기하시기를 과일을 먼저 먹어라, 디저트를.
음.
먼저 이게 속을 좀 부풀려 놔야지 건강은 지킬 수 있다.
그러면 한번 파인애플을.
아니, 뼈 없는 갈비탕 빠밤.
이거 영, 이영자님 갈비탕이라고 하는데?
오! 영자 누나가 하는 거다.
오.
이영자 누님께서 하시는 뼈 없는 갈비탕 구백 그램 다섯 팩. 하나, 둘, 셋, 넷, 다섯!
뼈 없는 백 퍼센트 순수 소갈비살로만 만든 가마솥 방식으로 꼭 끓여 잡내 없이 직한 육수.
이영자 자체가 브랜드 아니겠습니까? 구백 그램 다섯 팩이면 사 점 오 킬로그램! 얼마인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확인하세요.
앞접시 주십시오. 우리 형돈이 형 또 이거 쪽쪽쪽 빨아먹는.
네, 굉장히 예민함.
아이고 아이고.
어, 뜨거워.
형돈이 형님 많이 줘야, 많이 줘야, 많이 드려야지.
일단 국물부터 먼저 한번. 맛있다! <laughs> 소금, 후추 이런 거 안 쳐도 지금 예, 진짜 적당하게 자극적이지 않고 슴슴하니 이거 진짜로 맛있습니다.
간이 돼 있네요. 적당하게. 어우, 해장이 되네요. 네. 너무 좋네요. 네.
음.
음.
아, 좋아요. 진짜 좋다.
어우.
근데 이거 먹어보니까 이거 딱 일 인분입니다.
음. 네, 얼른 보네요.
예. 아, 둘이 먹기에는 부족할 것 같고 혼자서 먹으면 든든할 것 같습니다.
음.
이거 혹시 갈비탕 반납해야 되는 거니? 어.
오. 어, 너무 좋은데, 진짜 이거는?
어.
저도 하나만 가져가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네가 채널 파. 아, 좋습니다. 야, 이 국물 진짜 대박인데? 진짜 맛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호불호 없다.
음.
이거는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그죠? 적도 기니분도 좋아할 거다. 뼈 없는 갈비탕 맛있다! 자, 이번에는 폭립.
폭립.
서가앤쿡 오리지널 바베큐 폭립. 뭐 아시겠지만 구독자 여러분들 당연히 맛있습니다.
네. 등갈비 원육 육십칠 퍼센트를 그대로 사용한 전통 바비큐 폭립, 간편 주류 매장 느낌을 집에서 느낄 수 있다고 써 있습니다.
자, 굳이 매장에 가지 않아도 바쁘신 분들은 집에서도 드실 수 있다.
네.
전자레인지에 사 분.
사 분. 사 분 동안 그러면
다음 이거 제품 설명해야죠. 다음.
다 했잖아요.
다음 닭강정도 미리 해야죠.
닭강정.
가마로 닭강정 달콤한 맛 오백 그램 두 팩, 매콤한 맛 오백 그램 두 팩, 총 이 킬로그램으로 어디서 살 수 있다고요?
총 이 킬로그램! 알리익스프레스 K 메뉴!
예, 십칠 일부터 이십삼 일 할인 혜택을 받으셔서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그리고 그 옆에는 뭐죠? 파인애플도 있어? 돌 본사직영
오.
스위티오 파인애플 네 개, 여덟 개, 열두 개. 어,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브랜드는 이미 다 잘 아는 브랜드.
네.
그렇죠? 브랜드는 이미 다 잘 아는 브랜드죠. 예.
유명하죠. 네.
자, 그리고 마지막.
이게 되게 저는 눈길이 많이 갔습니다.
예.
우리 저기 브라운인데.
단백질 브라우니 백 그램 세 개 입 이 세트 총 여섯 개를 K-메뉴 기간에 팔고 있고요.
오, 여섯 개.
어, 이 꾸덕쫀득한 브라우니 한 개에 계란 일 점 오 개 분량, 단백질과 사과 한 개 분량의 식이섬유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어, 나 이런 것도 처음 보네.
널담, 널담은 널담, 널담 브라우니. 어휴.
야, 잘 됐다.
<laughs>
어, 널담 단백질 브라우니 잠시 후에 다시 설명을 드리고요.
이야, 이거 약간 칼 같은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닭강정도 미리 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서가앤쿡 오리지널 바베큐 폭립 한번 씹어 돌려보겠습니다.
오, 좋아요.
아, 야, 이거 훈제 향이, 그리고 이게 그 바베큐 소스 아주 그냥 상콤새콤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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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맛탱? 음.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폭립을 자주 먹진 않거든요.
음.
먹는 게 좀 불편해가지고.
그쵸. 많이 파는 데도 없고. 네.
네, 근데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음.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
사 분 되어 있잖아요. 몇 와트죠, 우리가?
이게 구백 와트입니다.
아, 해동된 거네요. 해동했을 때는 사 분인데,
아, 이거는 이제 안 돼 있었으니까 조금 더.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어요. 예. 이거를 그냥 냉장고에 꺼내서 바로 넣으면 사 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서가앤쿡 오리지널 바베큐 폭립 맛있다!
음!
자, 그리고 우리 이거 널담 단백질 브라우니 하다 말았지요? 아, 그리고 용어는 좀 외우기 힘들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구의 내일을 위한 푸드, 업사이클링 제품.
업사이클링 제품이 뭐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새로 만드는 게 아니로 이렇게 좀 다시 재활용 한다는 거죠.
어, 어허.
병아리 콩 껍질까지 다시 갈아서 반죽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예. 그리고 어, 아, 야, 널담 마지막 한 줄 남았는데 아쉽다. 가마로 닭강정. 요게 매콤한 맛이죠?
와.
요게 달콤한 맛? 달콤한 맛부터 고?
달콤부터 가야죠.
그렇죠?
네.
단짠이니까.
단짠 좋습니다.
예, 달콤한 맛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가마로 강정 닭강정 역시 맛있다!
맛있다!
아, 이거 맥주 확 생각나네. 이거 싫어하는 사람은 지구인 아닙니다. 진짜로. 아, 지금 지금 제작진 난리 났습니다. 개 맛있다고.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예.
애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매콤한 진짜.
초등학교 중학생.
예.
네네.
남녀노소 불구하고 다 좋아합니다. 근데 특히나 진짜 애들은 나는 가마로 닭강정이 그 교육부랑 이렇게 협업해가지고 <laughs> 급식으로 나가도 좋을 것 같다.
아.
너무 맛있다.
음.
매운맛은 과연 그럼 어떨지?
매콤도 맛있어요. 근데 이게 네, 괜찮네.
나는 이제 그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뭐 티비 방송 보면 아, 이거 뭐 어릴 때 어머님이 해주던 맛이에요. 근데 저는 방송에서 그런 표현을 한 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돌아가신 저희 어머님들은 죄송하지만 잘 못하셨어요. 그런, 그런 사람들이 너무 부러워. 어머님이 얼마나 잘해줬길래. 이 맛은 음. 그러니까 어머님의 그 손맛보다 솔직히 더 맛있어요. 근데
그거는 맞습니다. 저도 우리 엄마 맛보다 맛있어. 우리 엄마 손맛보다.
진짜 인간적으로 맛없다 하신 분은 댓글 다셔서 진짜 그게 뭐 추천수가 한 백 개가 넘게 나온다 그러면 고변이 뺨을 맞겠습니다.
어?
널담 단백질 브라우니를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널 닮은 널 닮. 좋습니다.
달걀 일 점 오 개의 단백질 그리고 사과 한 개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다.
이거 한 네 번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계속 얘기해야죠.
<laughs> 아, 네.
그래야지 널담 단백질 브라우니에서 단독으로 저희한테 주실 수 있죠.
아! 좋습니다. 이거 비건 식품이라 그러네요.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보면 아몬드도 있고요. 견과류들이 있습니다.
이 꾸덕하게 생겼네. 음.
완전 브로드웨이입니다.
코리안 스타일은 아니에요, 확실히. 막 단 스타일은 아니야.
음.
음. 경기도 안산시 회사네요.
음.
음. 초코, 이 카카오는 저기래요. 벨기에산 초콜릿이래요.
초콜릿은 네 개지.
그렇죠. 브라우니는 저는 그거라 생각해요. 단 디저트지만 달면 안 된다.
뽕 좀 더 보태고
네.
벨기에 초콜릿 아닙니까?
네.
벨기에 국빈 만찬 마지막으로 나올 디저트 같은 맛이에요.
과한 광고.
음, 광고! 벨기에 심지어 가보지도 못했어.
오, 그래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누구나 다 아는 브랜드 스위티오 파인애플.
스위티요. 와우.
손도 안 대도 와. 자, 한번 드셔보실래요?
누구나 다 아는 그 브랜드 dole.
음, 엄청 다네요. 이건 다네.
브라우니보다 달아요.
네. 줄줄줄줄 흐르는 이 과즙, 그죠?
칼로 먹지 마세요.
아, 그래요? 어.
애들도 이거 따라한다고.
아.
아, 미치겠네. 오늘 왜 이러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하지? 아, 지랄. 오늘 왜 이렇게 꼴보기 싫지?
평소에 좀 과일을 드시나요? 집에 혼자 계실 때?
아, 혼자 있을 때는 오히려 못 먹고 누가 같이 있어야 저 자주 먹게 되더라고요.
그죠?
네. 겨울에는 이제 귤 쌓아두고 먹거든요.
음.
근데
그죠. 귤 박스가 뭐.
여름에는 이 파인애플이 또 소화에 굉장히 좋거든요.
네. 약간 음주 후에도 약간 이 당류가 뇌의 어떤 그 혈류를 좀 도와서 회복이 빠르다.
그렇죠. 파낙 깨게 하죠. 그렇죠.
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정형돈의 제목없음티비 과한 광고 알리익스프레스 썸머세일을 맞이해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익스프레스
유월 십칠일부터 언제까지?
십칠, 이십삼 일까지.
이십삼일까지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대부분의 브랜드가 다 입점되어 있다고 하니까 이 기간에 많은 분들이 할인 혜택을 받으셔서 드시고 싶은 것들 그리고 사고 싶은 것들 편안, 예, 저렴하게 구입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저렴하게, 네, 저렴하게. 좋습니다.
오늘 잘 먹었습니다.
맛있다!
<laughs> 내, 어, 이거 뺏길 것 같은데.
<laughs> 맛있다!
지금까지 정형돈의 제목없음티비 얌얌 과한 광고.
쩝쩝 광고. 어우, 너무 맛있어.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다 맛있다.